믿거나 말거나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귀신이 나온다고 소문난 터널. 옛날 직접 겪은 이야기입니다. 술 친구들과 함께 술을 퍼마시는 도중 심령 장소에 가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남자 둘 여자 둘의 조합으로 귀신이 나온다는 지역 터널로 가게 되었지요. 안에서 클락션을 울리면 귀신이 나온다더라. 손자국이 철썩철썩하며 창문에 나타난다더라. 그런 도시전설 같은 것이 대부분이었기에 우리는 별로 기대도 안하고 시끌벅적 떠들며 A의 차에 타고 터널로 향했습니다. 가장 신이 난 건 어릴 적부터 친했던 A였고 혹시 차체에 손자국이 나지는 않을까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오는 도중에 세차까지 하고 올 정도로 오컬트 마니아였던 것입니다. B와 C는 그냥 술 친구로 딱히 영감이 있는 건 아니지만 덩달아 따라온 듯 했습니다. 나는 친구라고는 해도 일단 여자애들과 술 먹고 드라이브를 나선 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었지요. 가볍게 맥주를 마시며 시골 산길을 달려 삼십 분 만에 터널에 도착합니다. 분위기는 한껏 달아올라 A는 터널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저런 무서운 이야기를 해댔고 클락션을 빵빵 울리고 천천히 터널 안으로 들어섭니다. 터널 안은 불이 켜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묘하게 어슴푸레했습니다. 다들 말이 없어진 것을 신경 쓴 것인지 좋아, 여기서 클락션 좀 울려볼까? 라고 A가 신나서 말했습니다. 여자아이들은 무섭다고 하면서도 무척이나 즐거워하고 있었고 두근거린다면서 A를 부추깁니다. A는 기합을 넣더니 클락션을 울렸고 그러자 푸잉하는 말도 안 되게 한심한 소리가 터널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들 빵 터져서 무서운 건 잊고 웃고 있었죠. 하지만 이변은 이런 웃음판 와중에 갑자기 일어나게 되었고 갑자기 모두가 웃음을 멈추고 차 안에 정적만이 남았습니다. 어라? 하고 뒷좌석의 여자아이들을 보자 입을 뻐끔거리며 웃고 있었고 뭐라고 할까 얼굴에 힘이 빠진 것 같은 모습이었죠. 내 귀가 이상한 것이라고 알아차리는 데는 얼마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다른 소리가 들리지 않을 뿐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게 됩니다. 친구들에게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했지만 다들 똑같은 현상에 빠진 것 같았습니다. 입만 벙긋거리며 손으로 귀가 들리지 않는다고 호소할 따름이었죠. A는 몸을 덜덜 떨면서도 서둘러 차를 출발시켰고 나는 너무 무서워서 뒤도 돌아볼 수 없었고 무언가 보고 말 것 같다는 두려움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터널을 통과해도 귀는 들리지 않아 아무리 소리를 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 분 정도 달려 산길을 빠져나온 후에야 너네들 괜찮아? 라는 B의 목소리가 들려 그제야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B와 C는 뒷좌석에서 무서웠다고 펑펑 울었고 한심한 일이지만 나도 겨우 안심해서 뚝뚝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A는 터널에서 나올 무렵부터 울고 있었기에 차에 탄 모두가 울면서 드라이브를 하는 우스꽝스러운 꼴이 되었지요. 겨우 주변의 편의점을 발견해 커피라도 하나씩 사고 좀 안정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다들 아까 일어났던 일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와 여자애들이 흥분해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게 됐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A가 말하기를 너희가 갑자기 이상해져서 무서웠다고 라며 또 울기 시작합니다. 기묘하게도 A만은 아무런 이상을 겪지 않았던 것이었죠. 계속 웃고 있던 우리들이 갑자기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거나 아무것도 안 들린다고 도와달라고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미친 것은 아닌가 싶어 너무나 무서워 어쩔 도리가 없었다는 것이었지요. 눈물을 흘리며 떨고 있는 A 앞에서 우리는 모두 할 말을 잊었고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지만 나는 아직도 터널을 지나갈 때마다 두렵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신사에서 제비를 뽑았다. 다섯 살짜리 딸아이와 함께 산책하던 도중 신사에 들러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세 번 연속 대흉이라는 결과가 나왔지요. 보통 신사에서 제비를 뽑을 때 대흉은 안 나올 텐데 이런 일도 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놀랐고 기분이 나빠서 집으로 곧장 돌아갔지요. 그런데 돌아온 나와 딸을 보더니 아내가 이상하다는 얼굴로 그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의아해서 돌아보니 딸이 언제나 가지고 다니던 강아지 인형 대신 신사에 있는 작은 장식 사자석상 한 쌍을 껴안고 있었어요. 딸에게 묻자 신사에 있을 때 신주 같아 보이는 남자가 나타나 갑자기 딸의 팔을 잡고 어딘가로 데려가려 했다는 것이었죠. 그때 안고 있던 강아지 인형이 남자에게 달려들어 마구 물어뜯더니 그대로 남자와 함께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는 신사에서 내내 딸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당연히 그런 남자를 본 적도 없었지요. 바로 신사에 전화해 물어봤지만 딸이 본 것 같은 차림이 신주는 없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사자석상을 신사에 돌려주러 갔는데 거기서 만난 신주가 이상한 말을 하더랍니다. 이 사자석상은 가지고 계십시오. 앞으로 두 번 반드시 따님을 지켜줄 것입니다. 나는 앞으로 두 번이라니 무슨 소리인지 누가 딸을 노린다는 건지 물었습니다. 따님은 신의 곡물로서 선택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제비를 뽑은 만큼 재앙이 닥칠 것입니다. 그것만 말하고 신주는 입을 다물었고 더는 무슨 질문을 해도 대답해주지 않았지요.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첫 이변이 발생했습니다. 집 불간에서 사람 목소리가 들려서 가보니 오 년 전 세상을 떠난 어머니가 앉아서 경을 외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데리러 왔다고 했고 나는 제발 멈춰달라고 간청했지만 어머니는 생전 한 번도 보인 적 없던 광분한 얼굴로 시끄럽다 라고 외치고 일어서더니 딸 있는 곳으로 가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 땅 울림 같은 소리가 들렸다 싶더니 갑자기 거대한 흰 개가 나타나 어머니를 한 입에 물고 불단 속으로 사라집니다. 서둘러 딸에게 가보니 딸은 자고 있었고 머리맡에 두었던 사자석상 한 쌍 중 한 마리가 사라진 채였지요. 신주는 사자석상 한 쌍이 딸을 지킨다고 했는데 이젠 한 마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튿날 아침 바로 신사를 찾아가 그 일을 놓고 상의했지요. 사자석상 한 쌍은 일심동체입니다. 아마 다른 형태를 빌어 따님 곁에 있을 것입니다. 라고 신주는 말했고 나는 딸 주변에 비슷한 것이라도 있지 않을까 싶어 여기저기 찾아봤지만 비스무리한 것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이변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고 다음날 내가 일을 하러 간 사이 누군가가 현관 초인종을 눌렀다고 하네요. 아내가 문을 열자 거기에는 키가 이 미터는 되어 보이는 거대한 강아지 인형이 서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평소 딸아이가 안고 다니던 인형과 닮은 그것은 비릿한 악취가 났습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 문을 닫으려 했지만 인형의 힘이 엄청나서 막무가내로 집안에 밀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부엌에 있던 딸의 손을 잡고 어딘가로 데려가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명 출근했던 내가 어디선가 네 발로 미친 듯 뛰어오더니 인형에게 돌진해 이빨로 인형을 마구 씹어 토막을 내버렸다는데 나는 그런 기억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이후 아직까지 세 번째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고 나는 더 이상 신사에서 제비를 뽑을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아내를 죽인 남자가 자수를 한 이유. 친척 중에 교도관으로 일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교도소 내부에서 재소자들의 심리 상담이나 사회복귀 상담 같은 것을 담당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척은 시간이 날 때마다 재소자들과 자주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지요. 주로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한 반성, 자수한 경우에는 자수하게 된 경위 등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중 A라는 사람에 대해서 들은 이야기가 너무나도 섬뜩했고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는다며 내게 들려준 이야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A는 원래 평범한 샐러리맨이었지만 현재 살인죄로 복역 중입니다. 그가 죽인 것은 그의 아내였고 살해 후 사체의 처리를 고민하던 A는 집 냉장고에 아내의 시체를 토막내 보관합니다. 회사에서 돌아오면 냉장고에서 토막난 사체를 조금씩 꺼내 살을 잘게 다지고 뼈는 믹서로 갈아 가루를 낸 뒤 화장실에서 흘려보냈다고 합니다. 그것을 며칠 동안 반복하자 사체의 대부분을 없앨 수 있었고 결국 머리만 남았다네요. 아무리 그래도 얼굴을 갈아버릴 각오가 서지 않아 며칠 동안 머리만 냉장고 안에 그대로 넣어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A는 꿈을 꾸었습니다. 죽은 부인이 테이블 위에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었고 고개를 깊숙이 숙이고 있어서 표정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테이블을 잡고 있는 손이 부들부들 좌우로 떨리고 있었고 점차 그 흔들림은 격해져서 손톱이 그리고 손가락이 테이블 주위에 흩어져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팔꿈치까지 날아가 사라진 팔에서는 새빨간 피가 뿌려지고 뼈가 덜그럭대며 테이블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거기서 잠에 깨어난 A는 한동안 땀에 흠뻑 젖은 채 충격에 사로잡혀 움직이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겨우 안정을 되찾고 거실로 향했지만 냉장고가 조금 열려 있었고 그 사이로 목만 남은 아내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A는 냉장고를 닫고 문을 청테이프로 막았지요. 이때까지는 겁에 질려 있을지언정 아직 자수까지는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날 냉장고에 넣어둔 머리를 처리하기가 껄끄러웠던 A는 결국 새 냉장고를 사기로 했지요. 일 인용 소형 냉장고라 따로 배달을 부탁하지 않고 직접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청테이프로 감은 냉장고가 들킬 일은 없었죠. 그리고 A는 그날도 꿈을 꿨고 어제와 똑같이 테이블 위에 아내가 앉아 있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어제 끝났던 시점에서 꿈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뿐. 테이블 위에 있는 아내의 팔에서는 새빨간 피가 방울져 떨어집니다. 다리로 바닥을 차고 있고 그 움직임이 점점 격렬해짐에 따라 바닥을 차는 소리도 점점 커집니다. 점차 바닥에 피가 고이기 시작하고 다리에 살점이 날아갔습니다. 테이블 위에 있는 팔이 마구 흔들리며 피를 사방에 흩날립니다. A의 뺨에도 살점과 피가 날아오지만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못했고 그의 광경을 바라만 보고 있을 뿐이었죠. 머릿속에서는 빨리 깨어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지만 꿈은 좀처럼 끝나지 않습니다. 방안 가득 흩날린 피가 기분 나쁘게 빛난다고 생각한 순간 갑자기 아내는 움직임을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숙이고 있던 고개를 들어 올리고 축 늘어져 있던 앞머리가 뺨에 달라붙게 됩니다. 머리카락 틈새로 치켜뜬 눈이 A를 향했고 그리고 얼굴을 완전히 들었지요. 아내의 머리가 몸을 돌려달라고 울부짖었고 그런 절규가 계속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서야 A는 간신히 눈을 뜰 수 있었고 이번에도 온몸은 땀투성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야말로 머리를 처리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A는 침대에서 뛰쳐나와 냉장고로 향했으나 그 각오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토록 단단하게 붙여놨던 청테이프가 모두 끊어져 있고 아내의 머리는 냉장고에서 굴러떨어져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그 시선은 A를 향해 고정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시선에서 결코 도망칠 수 없다고 생각한 A는 그 길로 자수를 택했다고 합니다.